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할렐루야! 하늘 양식과 함께 새로운 날을 시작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심판의 자리에서 용서의 자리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다윗의 범죄로 인해 심판을 받은 자리입니다. 다윗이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인구조사를 시행하자 이 일을 악하게 여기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그리고 갓 선지자를 통해 세 가지 처벌 중 하나를 선택하게 하십니다. 3년간의 기근, 3개월간의 전쟁 패배, 3일간의 전염병. 다윗은 3일간의 전염병을 선택했고 그 결과로 무려 7만 명의 백성이 죽고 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회개를 들으시고 재앙을 끝낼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방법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희생제사를 통해 죄의 대가를 받기 원하셨습니다. 피 흘림 없이는 결코 죄사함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 값을 치르고 타작마당을 구입합니다. 땅 주인 오르난은 무상으로 주려고 했지만 다윗은 금 600세겔을 치르고 타작마당을 삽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호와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제사를 받으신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이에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칼집에 꽂아 심판은 끝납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심판의 자리에서 용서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유일한 방법은 희생제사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죄를 지으면 소나 양, 비둘기를 희생제물로 드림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 영원한 속죄를 완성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분이 흘리신 보혈을 의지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가 심판받아야 하고 내가 죽어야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를 심판의 자리에서 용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감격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항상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죄의 용서함 받은 성도의 삶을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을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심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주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용서해 주셨듯이 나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